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헤헤튜브 헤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몸이 좀 괜찮아져가지고 다이어트 다섯 번째 영상을 찍으려고 해요. 집에 푹 쉬고 하니까 몸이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근데 여자친구가 자꾸 저녁 되니까 뭐 먹고 싶다 그래갖고 야시장을 가자 그래갖고, 그러다가 제가 생각해낸 게 뭐냐면은 다이어트도 확실하게라고 이제 오 편을 찍게 됐어요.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
미친놈. 오빠 뭐해?
운동 운동.
더? 야, 뭐 하는데?
일부러 칼로리 소모를 위해서 이렇게 운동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면서 칼로리 소모해서 운동하면은 여러분들 다이어트 하는데 큰 도움. 어 자기 잠깐만 조금만 있다 와. 나 오빠 먼저 올라갈게. 오빠 먼저 올라가. 천천히만 해. 오빠 천천히 와. 오빠 천천히. 오빠 먼저 올라갈게.
아, 저 왜 그래?
운동하고 있잖아. 칼로리 소모 때문에 먹고 싶어가지고 지금.
前方到站是달성공장.
Ready to roll out.
이번 역은 달성공원, 달성공원역입니다.
Identify target. Delighted to, sir.
내리는 문은 오른쪽입니다.
Absolutely.
달성공원 대구 향토역사관 쪽으로 갈 승객은 이번 역에서 내려야 합니다.
Destination.
할 수 있습니다. 첨탑병원으로 갈 승객은 오 번 출구로
땀 흘리는 거예요?
나 땀 안 흘려.
나가십시오.
지랄.
여러분들 드디어 서문시장 야시장에 도착을 했어요. 여기가 밤에만 열어가지고 야시장이라 부른단 말이에요. 제가 일부러 다이어트 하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면서 빡빡이 아저씨의 황천길 와드도 했고, 그리고 쓰레기봉투도 옮겼고, 지하철에서 투명의자도 했고, 플랭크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좀 먹어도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한번 일단은 음식 한번 좀 보여드리고 한번 좀 먹어볼게요. 정확히 오백 칼로리 소모했어요. 농담 아니고 오백 칼로리, 거짓말하는 거 아니에요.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여러분들 처음으로 먹어볼 게 뭐냐면은 순대꼬지예요. 엄청 맛있겠죠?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우유라네요. 우유. 신기하죠?
아, 이게, 이게 우유래. 사장님이 친절하게 하나 뽑아주시네. 여러분들 두 번째 먹을 건 우유튀김이래요. 근데 우유를 이래 튀겨갖고 먹는다는데 맛이 어떤지 모르겠네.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맛있어 보인다. 이게 이름이 카베치야끼예요. 세 번째 먹어볼 건데 봐봐요. 위에 이제 소스 듬뿍 사장님이 많이 뿌려줬어요. 아, 살찌는데. 조금만요, 조금만 소스 조금만.
조금만 할까요?
네, 살쪄가지고 다이어트 중이라서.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급하게 온다고.
안에 삼겹살도 들었어. 치즈도 들었고 막 신기해.
급하게 요, 요청을 하는데 예천 최고입니다.
삼, 삼겹살.
예. 방송 사진이 아니고 연예인 사진이네.
아, 그만 먹어.
참 잘 먹겠습니다. 네. 서문시장 오면 무조건 이걸 먹어야 돼요. 서문시장에서 제일 핫한 음식이 뭔 줄 알아요? 바로 칼국수예요. 칼국수. 요건 비빔국수고 일부러 내가 비벼놨단 말이에요. 한번 먹어볼게요. 아, 뜨거. 칼국수 하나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진짜 오늘 마지막 음식이에요. 마지막 음식. 후식 후식 후식. 계란 보이죠? 안에 계란. 요건 바나나빵. 여러분들 집 가는 길인데 낙엽이 막 날리는데 엄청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찍어봤어요.